皆さんこんにちは. 삼가 오자마시마스. 실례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귀가 방문 표현의 대화 내용을 읽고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권유, 감사 표현의 대화 내용을 읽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가족 호칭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리듬에 맞춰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도록이면 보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우리 아빠,
父、
친구 아빠,
お父さん、
우리 엄마,
母、
친구 엄마,
お母さん、
우리 오빠,
兄、
친구 오빠,
お兄さん、
우리 언니,
姉、
친구 언니,
お姉さん、
우리 남동생,
弟、
친구 남동생,
弟さん、
우리 여동생,
妹、
친구 여동생.
妹さん。
자, 여러분 리듬으로 가족 호칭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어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어머니. 자, 나의 엄마를 말할 때는 네, 하하. 남의 어머니를 호칭할 때 오까상. 네, 맞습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이 형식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테니 여러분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형, 오빠. 가족끼리, 우리 가족을 소개할 때는 형, 오빠가 뭐였죠? 심부름 시키면? 아니, 네, 그렇습니다. 자, 남의 오빠 호칭할 때 오니상. 네. 다음, 누나, 언니는? 우리 언니는 뭐가 되죠? 결혼하면 아내가 되죠? 아내. 자, 아내에서 네 자는 그대로 살려갑니다. 타인의 언니를 말할 때는 오네상, 오네상. 자, 남동생은 어떻게 됐나요? 자신의 남동생은 오또오또. 타인의 남동생은 오또오또에 뭐만 붙이면 되죠? 네, 맞아요. 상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오또오또상. 자, 남동생 오또오또, 오또오또상. 자, 남동생을 했으니 뭘 공부하게 될까요? 여동생이죠? 자, 여동생은 자신의 여동생 이모오또. 자, 타인의 여동생 네, 그렇습니다. 이모토상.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기본으로 사십육 쪽 よんではなそういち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십육 쪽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십육 쪽 よんではなそう. 자, 내용은 하나가 나미의 집을 방문한 내용입니다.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ただいま。
おかえり。
こんにちは。
いらっしゃい。さあどうぞ。
お邪魔します。
お茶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れ、韓国のお菓子です。
うわあ、どうもありがとう。
자, 여러분 본문의 내용 잘 들어보셨나요? 자, 하나씩 자, 의미를 해석해 보도록 합시다. 나미짱가 먼저 ただいま. 자, ただいま는 무슨 뜻이었죠? 네, 다녀왔습니다. 자, 언제 사용하죠? 외출해서 돌아왔을 때의 표현입니다. ただいま. 자, 그러면 나미의 어머니가 おかえり. 자, おかえり는 네, 집에 있는 사람이 외출해서 들어온 사람을 맞이하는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어서 와. 자, ただいまおかえり 세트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랬더니 하나가 친구 집에 놀러 온 거죠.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는 주로 언제적 인사죠? 아침은 おはよう, 점심은 こんにちは, 저녁은 こんばんは. 그렇습니다. 자, 친구 집에 와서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라고 하니 나미의 어머니가 いらっしゃいさあどうぞいらっしゃい. 자, いらっしゃい는 무슨 뜻이었죠? 어서 와. さ, さ는 자, 우리가 뭐라고 하기 어려울 때, 자, 서성일 때라든지 이럴 때 쓰인다 했죠. さ는 자, どうぞ는 들어와, 어서 들어와 이런 의미겠죠. 여기에서는 어서 들어와, どうぞ가 여러 가지 의미로 쓰였었습니다. 첫 번째, 여기에서는 들어와. 또는 음료나 먹을 것을 주고 하게 되면 무슨 뜻이죠? 드세요 라는 것도 되고요. 여러 가지 뜻이 쓰였었죠. 자꾸 말씀을 드리지만 자, 방석을 내드리며 どうぞ 하면 앉으세요. 여러 가지 상황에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さあどうぞ. 어서 와. 자, 어서 들어와. 자, 하나가 お邪魔します. 자, お邪魔します는 실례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집을 방문할 때 사용하는 표현으로 お邪魔します라고 합니다. 자, 이 お邪魔します는 또 실례합니다로 무엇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까? 失礼します.
失礼します 라고 하며 현관으로 올라가도 되겠습니다. 자, 잠시 휴식을 취하고 난 다음에 나미의 어머니가 お茶どうぞ. 자, 차를 준비해 왔네요. お茶どうぞ. 차 드세요. 자, 여기에서 どうぞ는 드세요. 똑같은 どうぞ지만 いらっしゃいさどうぞ와 お茶どうぞ 의미는 다릅니다. 여러분 구별해 주셔야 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の、これ韓国のお菓子です。あの 하니까 뭐죠? 저, これ 이거 韓国のお菓子です. 한국 과자입니다. 자, あの, これ. 자, 어디에서 공부했었죠? 여러분 바로 옆에 교과서 사십칠 쪽 삼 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こ, そ, あ, ど 관련된 지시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잘 알 수 있죠? これ, それ, あれ, どれ 장소를 가리킬 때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 방향을 가리킬 때 こちら, そちら, あちら, どちら. 자, 명사 수식할 때는 この, その, あの, どの. 자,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あの, 저, これ, 이것. 이것은 물건, 사물을 가리킵니다. 韓国のお菓子です. 한국 과자. 자, 여기에서의 の는 어떨까요? 韓国와 お菓子의 명사와 명사 사이에 쓰이는 の로서 해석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됩니다. 한국 과자입니다. 와, どうもありがとう. 와, 감탄사죠. 와, どうもありがとう. 매우 고마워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본문의 내용을 여러 번 읽고 따라 읽고 여러분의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하지만 그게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영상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본문의 내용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한 번씩 읽고 의미를 알아보았지만 여러분은 꼭 자기 주도적 학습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문의 내용을 이해했는지 보기 위해 한국어를 보고 일본어로 표현해 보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은 교과서를 보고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녀왔습니다. ただいま. 맞죠? 어서 오렴. 자, 남의 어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 기억나나요? 네, ただいま와 항상 같이 세트로 외워달라 부탁드렸습니다. 자, おかえり. 자, ただいま, おかえり. 자, 점심 인사에서 안녕하세요 뭐였죠?
네, 맞습니다. こんにちは. 자, 나미의 어머니가 어서 와. 자, 어서 들어와 였습니다. 어서 와. はい. 자, 봅니다. いらっしゃい. 자, 들어와 하면 さどうぞ. どうぞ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벗고 현관에 올라가며 인사를 합니다. 하나가 실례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뭐였죠? 기억나나요? 네, お邪魔します. 네, お邪魔します. 자, 여기까지 한번 한 텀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ただいま, おかえり, こんにちは, いらっしゃい, さあどうぞ, お邪魔します. 자, 이제 쉬고 있으니까 자, 나미의 어머니가 차 준비해 주셨죠? 차 좀 마셔보렴. 차. 차가 뭐였죠? 네, お茶 좀 마셔보렴. 자, 봅니다. お茶どうぞ. 네, 잘하셨어요. 자, 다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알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하나가 여기에서 ありがとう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면 안 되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정중 표현으로 해야 합니다. 저 이거 한국 과자입니다. 자, 어떻게 표현했죠? 조금 긴데 여러분 다 공부할 수 있을까요? 교과서를 보고 표현합니다. あの、これ韓国のお菓子です. 네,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한 줄 어떻게 될까요? 와, 정말 고마워. 자, 감탄사 넣습니다. 네, 와, どうもありがとう. 네, 잘하셨어요. 자, 한번 밑에 부분 읽어보도록 할게요. お茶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れ、韓国のお菓子です。 와, どうもありがとう. 자, 이러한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여러분 기대해 봅니다. 자, 다음은 이 단원의 아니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ただいま。
おかえり。
こんにちは。
いらっしゃい。さあどうぞ。
お邪魔します。
お茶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れ、韓国のお菓子です。
うわあ、どうもありがとう。
자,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 다음은 중요 표현에 대해서 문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우리말을 일본어로 바꾸어서 봅시다. 일 번 다녀왔습니다. おかえり, こんにちは, いらっしゃい, 사, 어서 들어와. 삼 번 실례하겠습니다. お茶, 사 번 마셔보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の, これ, 韓国のお菓子です. 와, 오 번 정말 고마워. 자, 다섯 개의 문장 푸는데 약 삼 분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자, 그럼 다 풀었으리라 생각하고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일 번 다녀왔습니다. 만일 모른다 하더라도 오카에리와 세트로 다녔던 인사말 뭐가 있었습니까? 자, 봅니다. ただいま. 그렇죠. ただいま 다음에 おかえり 항상 세트로 다닌다는 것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어서 들어와 라고 하는 표현. 사 다음에 뭐가 들어갈까요? 네, 여러 가지 의미를 지녔던 どうぞ. 자, 한번 발음해 볼까요? どうぞ. 네, 그렇습니다. 자, 삼 번에 실례하겠습니다. 자, 어떤 표현이죠? 실례하겠습니다. 하나가 남의 집을 방문하며 하는 인사말. お邪魔します. 그렇습니다. お邪魔します. 자, 의사소통 기본 표현이기 때문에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사 번 풀기하여 お茶 마셔보렴 할 때. 자, 마셔보렴 또 여기서도 답은 자, どうぞ 그렇습니다. 이 번에 어서 들어와, 사 번에 마셔보렴 똑같이 どうぞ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다음에 오 번 정말 고마워. 자, 뭘까요? 자, 쉽죠? どうもありがとう. 네, 이렇게 다섯 문장입니다. 자, 여러분 다 풀었나요? 자, 잘 풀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귀가, 방문, 권유, 감사 표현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성장일지에 배움의 내용과 깨달음을 정리를 해주시고, 자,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よんではなそう 사십팔 쪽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また会いましょう。